얼마 전 제 오랜 환자이신 김민준 어르신께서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다는 안타까운 연락을 받았습니다. 일흔세 평생 아침 식사를 거르셨던 분입니다. 늘 바쁘다는 이유로 아침은 커피 한 잔으로 대신하셨지요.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어르신들께서 아침을 거르신 후 갑작스럽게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를 목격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 주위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 말씀을 끝까지 경청하신다면 병원을 찾는 빈도를 절반으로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침에 단 세 가지 음식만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약제비를 절감하고 건강하게 장수하는 삶을 누리실 수 있다고 약속드립니다. 이는 제가 오십 년 의사 생활을 통해 얻은 가장 귀중한 지혜입니다. 만약 이 조언을 간과하신다면 여러분의 건강은 마치 서서히 구멍이 나는 타이어처럼 매일 조금씩 나빠져 언젠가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제 저희 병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박서연 할머니께서 응급실로 급히 이송되셨습니다. 매일 아침 뜨거운 된장국에 밥을 말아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갑자기 위출혈이 발생한 것입니다. 아침 공복에 뜨거운 국물을 섭취하는 행위는 매우 위험합니다. 이는 마치 차가운 유리잔에 뜨거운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유리가 깨지듯 위벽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동네 이현우 어르신은 평생 아침을 거르고 지내셨습니다. 일흔여섯 되던 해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아침 식사를 거르면 혈압이 급격하게 변동하여 뇌혈관이 약해질 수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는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에서도 밝혀진 사실입니다. 아침을 거르는 육십 세 이상 노년층은 뇌졸중 발병 위험이 삼십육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삼십육 퍼센트라는 수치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이웃 세 분 중 한 분이 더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이 걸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건강하게 오래 살고 의료비를 절감하는 비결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저희 아파트에 사시는 김지아 할머니는 아침을 거르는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매년 병원비로 삼백만 원가량을 지출하셨죠. 제가 권해드린 방법으로 아침 식단을 바꾸신 후 병원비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제는 그 돈으로 손주 학원비를 보태주신다며 무척 기뻐하십니다. 아침을 거르게 되면 위에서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됩니다. 이 위산이 위벽을 자극하고 손상시켜 위궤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위궤양이 심해지면 위출혈이 발생하여 생명이 위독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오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께 권해드린 건강한 아침 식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병원비를 아끼고 복용하는 약을 줄이며 건강하게 장수하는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저희 동네 김도윤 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뜨거운 된장국을 드셨던 그분은 이십 년간 위장약을 달고 사셨습니다. 제가 아침 식사법을 바꿔보시라고 권유드렸고 불과 삼 개월 만에 위장약을 끊으셨습니다. 이제는 그 돈으로 손주들에게 용돈을 더 주신다며 흐뭇해하십니다. 아침에 우리 위는 어떤 상태일까요? 밤새 약 열 시간 동안 공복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마치 겨울잠에서 막 깨어난 곰과 같습니다. 이런 상태의 위에 갑자기 뜨겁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넣으면 위가 놀라 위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잠시만 더 제 이야기에 집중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조언은 아흔한 살인 제가 단 한 알의 약도 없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어르신들 대부분이 아침에 뜨거운 국에 밥을 말아 드시고 김치나 매운 젓갈을 곁들이십니다. 이런 식사가 왜 위험한지 아십니까? 빈속에 갑자기 너무 뜨겁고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하면 위벽이 손상됩니다. 마치 나무에 계속해서 못을 박는 것처럼 매일 조금씩 위에 상처를 입히는 것과 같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의사들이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아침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는 노인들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아침 식사와 치매가 어떻게 연관될까요? 아침을 거르면 뇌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해집니다. 이러한 상태가 장기간 지속되면 뇌세포가 손상되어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와서 오랜 습관을 어떻게 바꾸겠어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평생 유지해온 식습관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제 환자 수천 명이 이미 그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아침 식사의 핵심은 부드럽게 시작하기입니다. 밤새 쉬었던 위에 갑자기 부담을 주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저희 동네 박준서 어르신은 일흔여섯에 위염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평생 아침에 뜨거운 국물만 드셨기 때문입니다. 제 조언대로 아침 식단을 바꾸신 후 삼 개월 만에 위장 증상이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현재 여든다섯이신데도 매일 아침 공원에서 태극권을 하실 정도로 건강하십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 건강 비결을 물어볼 정도입니다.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위장질환 치료비가 매년 십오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 상당수가 잘못된 아침 식습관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이 병원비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식습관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침에 꼭 드셔야 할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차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제가 오십 년간 환자들에게 꾸준히 권해온 것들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약국과 병원을 찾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 것입니다. 아침에 먹어야 할 첫 번째 최고의 음식은 바로 물입니다. 물이요. 그게 뭐가 특별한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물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밤새 우리 몸은 호흡, 땀, 소변 등을 통해 많은 양의 수분을 잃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은 이미 가벼운 탈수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바로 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의 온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차가운 물은 빈속에 좋지 않습니다. 겨울에 차가운 물로 갑자기 세수하면 얼굴이 얼얼한 것처럼 위도 충격을 받습니다.
제가 오십 년간 환자들을 진찰하며 알게 된 사실입니다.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손등에 올려놓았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의 물이 적당합니다. 이 온도의 물은 위에 자극을 주지 않고 몸속 순환을 부드럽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뇌 기능이 십육 퍼센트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영국의 의사들이 밝혀낸 사실인데요. 밤새 약간 탈수 상태가 된 몸에 수분을 보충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뇌 기능을 십육 퍼센트 더 활발하게 만드는 방법, 너무 쉽지 않나요? 여러분이 건강해지는 모습을 상상하면 저도 기쁩니다. 저희 아파트 이수민 할머니는 여든셋이신데 삼 년 전부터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느낌이 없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달쯤 지나자 화장실 가는 것이 훨씬 편해졌고 삼 개월 정도 지났을 때는 아침에 머리가 더 맑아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동네 장기 대회에서 우승하실 정도로 인지 기능이 좋아지셨답니다. 물이 우리 몸에 주는 좋은 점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에너지가 생성됩니다. 또한 장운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영양분과 산소가 뇌를 포함한 온몸에 잘 전달되도록 합니다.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고 관절액을 보충하여 아침에 뻣뻣했던 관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아침 물 마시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침대 옆에 물 한 컵을 준비해 두세요. 밤새 실온 상태가 된 물은 아침에 마시기 좋은 온도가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일어나기 전에 물을 천천히 마십니다. 종이컵 기준으로 약 일 점 오 컵 정도의 양을 오 분에서 십 분에 걸쳐 천천히 음미하며 드십시오. 단, 신장 질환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물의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따뜻한 물은 좋지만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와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산에 사시는 최지호 할머니, 일흔여덟, 는 아침 물 마시기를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이십 년간 고생하던 만성변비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는데 왜 진작 몰랐을까요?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지만 여러분의 건강에 가져올 변화는 결코 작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음식은 심장 건강에 특히 좋으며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무엇일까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루에 견과류 한 줌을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으로 사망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 낮습니다. 이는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삼십 년 넘게 십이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단지 견과류 한 줌으로 심장병 위험이 이십 퍼센트나 줄어든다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 노년층에게 아침 견과류는 더욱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밤새 우리 몸은 영양소를 소모하고 아침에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가장 높은 상태가 됩니다. 이때 견과류에 함유된 좋은 지방과 항산화 물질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심혈관 질환 치료비가 연간 약 삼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아침에 견과류 한 줌만 섭취해도 이러한 막대한 의료비를 크게 줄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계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견과류 중에서도 특히 아몬드가 아침 공복에 섭취하기 가장 좋습니다. 아몬드에는 좋은 지방, 식이섬유, 비타민 E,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심장 건강을 증진합니다. 마치 혈관을 청소하는 빗자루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육 주간 매일 아침 아몬드 한 줌, 약 스무 알을 섭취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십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중성지방도 십오 퍼센트 줄었다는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약을 복용하지 않고 단지 아몬드만 섭취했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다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약국에서 비싼 약을 사 먹는 것보다 매일 아침 아몬드 한 줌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약물은 부작용의 위험이 있지만 견과류는 자연이 준 완벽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자연의 선물인 셈이죠. 저희 동네 박승현 어르신, 예순여덟, 은 고지혈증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약물 부작용으로 근육통이 심해지셨습니다. 제가 아침 식사 전 아몬드 섭취를 권해드렸습니다. 반신반의 하셨지만 육 개월간 꾸준히 드셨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개선되어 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약 없이도 정상 수치를 유지하고 계시며 매일 아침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 일상이 되셨다고 합니다. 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고지혈증 약 복용률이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연간 약값만 약 칠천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견과류 섭취로 이러한 약값을 줄일 수 있다면 개인과 국가 모두에게 큰 이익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지갑과 건강을 모두 지키는 방법입니다. 아침에 견과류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하루에 손바닥에 가볍게 쥘 수 있는 정도의 양, 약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몬드가 가장 좋지만 호두, 피스타치오, 캐슈너트 등도 좋은 선택입니다. 여러 가지 견과류를 섞어서 드시면 맛도 더 다양해지고 영양소도 다채롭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마신 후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뒤에 견과류를 천천히 씹어 드세요. 잘 씹을수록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입안에서 오래 씹을수록 몸에 더 좋습니다. 소금이나 설탕, 기름에 절인 가공 견과류는 피하세요. 자연 그대로의 견과류가 가장 좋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날것 그대로가 최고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스페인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견과류를 섭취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뇌 기능이 더 활발하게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견과류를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과 관련된 뇌 영역의 활성도가 육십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견과류가 뇌 건강에도 좋다니 정말 놀랍죠? 견과류를 매일 먹는 것이 지루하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해 보세요. 요구르트나 오트밀에 견과류를 잘게 부숴 넣어 드시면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또는 갈아서 견과류 버터를 만들어 통밀빵에 얇게 발라 드셔도 좋습니다. 부드러워서 치아가 약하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샐러드 위에 뿌려 드시면 씹는 재미와 고소한 맛이 더해집니다. 갈아서 견과류 우유를 만들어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고소하고 영양가 높은 음료가 됩니다. 다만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견과류를 잘게 갈거나 부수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심각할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세요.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윤태연 어르신, 여든둘, 은 삼 년 전부터 매일 아침 아몬드와 호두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건강에 좋다고 해서 시작했는데 이제는 견과류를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해요. 요즘은 기억력도 좋아진 것 같고 무엇보다 혈압약을 줄일 수 있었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손주들과 바둑을 두며 즐겁게 지내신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음식을 말씀드렸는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면 세 번째 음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잘 챙겨 드셔도 여러분의 건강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드디어 세 번째 음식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요 하고 의아해하실 겁니다. 하지만 양배추는 공복에 먹기 가장 좋은 채소 중 하나입니다. 제가 왜 그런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씨, K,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양배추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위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위장의 보호막을 만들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세 가지 음식의 조합법까지 알려드리면 여러분의 건강은 정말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오십 년간 수천 명의 위장병 환자를 치료해왔습니다. 그 경험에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아침에 생양배추를 먹으면 위산 과다로 인한 위장 문제가 크게 줄어듭니다. 마치 위에 보호막을 씌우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경상북도에 사시는 장하은 할머니, 일흔다섯, 는 삼십 년간 위산 과다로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위장약을 드셨죠. 제가 권해드린 대로 아침에 양배추 작은 한 줌을 생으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이 주 만에 위장 증상이 크게 줄었고 삼 개월 후에는 위장약을 끊으셨습니다. 이제는 약국에 안 가니 그 돈으로 손녀에게 용돈을 더 주신다며 기뻐하십니다. 일본 도쿄대학 연구팀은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양배추를 먹으면 위장 내 유해균이 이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유익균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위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마치 위장 속 정원에 좋은 꽃을 심고 잡초를 제거하는 것과 같습니다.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양배추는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높이며 심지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을 아침에만 먹으라는 법은 없지만 특히 아침 공복에 먹을 때 그 효과가 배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더 놀라운 사실은 양배추가 뇌 건강에도 좋다는 것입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K와 안토시아닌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머리도 좋아지고 위장도 좋아지는 일석이조의 식품이라 할 수 있지요. 그렇다면 아침에 양배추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아침에 생양배추 두세 장, 손바닥 크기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가스가 차서 불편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잘게 썰어서 천천히 잘 씹어 드세요. 씹을수록 양배추 속 좋은 성분이 더 잘 나옵니다. 생으로 먹기 어렵다면 살짝 데쳐서 올리브 오일과 소금 약간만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살짝만 데치세요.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후 견과류를 드시고 나서 양배추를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순서를 지켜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양배추 활용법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배추, 당근, 사과를 함께 잘게 썰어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입맛이 없으신 분들도 이렇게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양배추, 바나나, 사과를 함께 갈아 스무디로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부드러워서 씹기 힘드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양배추 잎에 약간의 현미밥과 채소를 넣어 말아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치 작은 선물 포장처럼 보기에도 예쁘고 먹는 재미도 있고 맛도 있습니다. 다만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양배추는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전라남도에 사시는 정은지 할머니, 일흔아홉 는 아침마다 양배추 샐러드를 먹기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이십 년간 시달려온 만성변비와 소화불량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양배추를 안 먹으면 뭔가 빠진 것 같아요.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동네 댄스 교실에도 다니시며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아침에 꼭 먹어야 할 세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절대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뜨거운 국물은 피하세요. 밤새 비어있던 위장에 갑자기 뜨거운 국물을 넣으면 위벽이 손상됩니다. 특히 매운 찌개나 라면은 더욱 위험합니다. 마치 겨울에 얼어있는 유리창에 뜨거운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유리가 깨지듯 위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둘째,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매운 김치, 젓갈, 고추장 등은 빈속에 자극을 줍니다. 이런 음식들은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촉진시켜 위벽을 자극합니다. 특히 아침 첫 음식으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너무 차가운 음식이나 음료도 피하세요. 아이스 커피나 찬 우유는 위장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밤새 따뜻하게 유지되던 위에 갑자기 차가운 음식을 넣으면 위장이 수축하고 소화 효소의 활동이 둔해집니다.
넷째, 단 음식은 피하세요. 설탕이 많이 들어간 빵, 과자, 시리얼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내립니다. 이로 인해 오전 중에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또한 공복 상태에서 단 음식은 위산 분비를 자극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아침 식사 습관을 위한 제 조언을 정리해드립니다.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후에 견과류 한 줌을 천천히 씹어 먹습니다. 그 다음 양배추나 다른 채소를 생으로 먹거나 가볍게 조리해서 드세요. 이렇게 순서를 지켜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에는 특히 더 천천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리 먹으면 위에 부담을 주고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 입 먹고 스무 번 정도 씹으면 좋습니다. 음식을 잘 씹을수록 영양소 흡수가 잘 되고 위에 부담도 덜 줍니다. 규칙적인 시간에 아침 식사를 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아침을 먹으면 몸의 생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합니다. 이는 대사와 호르몬 분비를 안정시키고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시계가 정확하게 시간을 알려주듯 우리 몸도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